부처님께서 어느 날 해가 지는 저녁 무렵 제자들과 함께 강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날따라 바람이 잔잔했고 물이 유난히 조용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조심스레 다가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어릴 때부터 가까웠던 친구와 큰 다툼 끝에 인연이 끊어졌습니다. 그 인연을 다시 이어보려고 애써 보았지만 그 사람은 더 이상 제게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이럴 때 계속 붙잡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그 인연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강물을 바라보며 제자에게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강물을 손으로 붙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흐르는 강물은 손으로 움켜쥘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인연도 그러하다. 흐르는 인연은 움켜쥘수록 멀어진다. 손을 펴면 물은 스치고 가며 시원함을 남기지만 손을 쥐면 아무것도 남지 않고 허전함만이 남는다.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닿아야 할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끊어진 인연을 다시 잇고 싶어 한 경험이 있습니다. 마음이 떠난 사람을 억지로 잡아보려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흘러간 인연을 붙잡는다는 것은 이미 떠난 마음을 붙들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붙잡는다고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멀어지고 나 자신만 더 다치게 되는 것입니다. 불교 경전 잡아함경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대가 지나온 인연을 품고 있다면 새로운 인연은 그대의 문을 열지 않는다. 지나간 사람, 이미 등을 돌린 사람, 내 마음을 더 이상 받아주지 않는 사람. 그 인연을 애써 붙잡는 일은 새로운 연을 맺을 기회를 스스로 닫아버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한 수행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함께 공부했던 벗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벗은 욕심에 눈이 멀어 수행승을 배신하고 떠나갔습니다. 수행승은 그 벗을 그리워하며 수년을 가슴앓이하며 살았습니다. 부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품고 있는 것은 벗이 아니라 그리움이라는 이름의 업이다. 그 업을 놓아야 그대가 다시 길을 갈 수 있다. 이 말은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와의 인연이 끝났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나빠서도 내가 부족해서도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시절 인연이 다했기 때문에 그 물줄기가 흘러 다른 길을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끝난 인연을 계속 떠올리며 붙잡으려 합니다.
왜일까요? 아마도 그때의 추억, 그때의 온기, 그때의 나를 놓치기 싫어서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인연이 남긴 것은 지금의 여러분 안에 이미 머물러 있습니다. 추억은 지나갔고 온기는 마음속에 있고 그때의 나는 지금의 내가 되기 위한 징검다리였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떠난 이는 그 길로 보내고 남은 이는 마음을 닦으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왜 끝난 인연은 다시 찾을 필요가 없는지, 그 인연을 붙잡을수록 우리 삶에 어떤 고통이 따르게 되는지를 부처님의 가르침과 함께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아침 제자들과 함께 탁발을 다녀온 후 맑은 샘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사람은 왜 끝난 인연을 그렇게까지 붙잡으려 하는 걸까요? 떠나간 사람을 잊지 못하고 심지어 그 사람이 나를 외면해도 끝까지 따라가며 마음을 돌리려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부처님은 한참을 말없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받은 상처보다 잃어버린 온기를 더 크게 느끼기 때문이다. 사람의 마음은 지금의 고통보다 지나간 그리움에 더 오래 머무른다. 하지만 기억은 마음속 그림자이지 실제가 아니다. 그림자에 집착하면 그대는 빛을 볼 수 없다. 부처님의 이 말씀이 담고 있는 의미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집착이라는 고통의 실체를 꿰뚫는 가르침입니다. 불교에서는 애착은 고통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끝난 인연을 자꾸만 되돌리려는 마음은 사실 그 사람이 그리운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했던 감정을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따뜻했는지, 얼마나 사랑받았는지, 얼마나 특별한 존재로 여겨졌는지를 잃어버리기 싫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감정은 그때의 것이며 지금의 그 사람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일화 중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젊은 제자가 과거 사랑했던 사람을 잊지 못해 수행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다른 곳으로 떠났고 마음도 완전히 식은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는 매일 그 사람을 떠올리며 괴로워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부처님은 그 제자를 조용히 불러 길가에 떨어진 나뭇잎을 가리키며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이 낙엽이 봄이 되면 다시 가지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제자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떨어진 잎은 다시 붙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했습니다. 그대가 붙잡고 있는 인연도 그렇다. 이미 가지에서 떨어진 것이다. 이제는 흙으로 돌아가 다른 생명을 위한 걸음이 되어야 한다.
그대의 마음도 그 잎처럼 놓아야 다시 꽃을 피울 수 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교훈은 떠난 인연은 다시 붙잡을 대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 인연은 한 시절의 의미였고 그 시절이 끝났다면 그 인연도 자연히 머물 곳을 찾아 떠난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그것을 쥐고 있다면 우리는 멈춰버린 시간 속에 자신을 가두는 셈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도 마음속에 붙잡고 있는 인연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이 떠난 지 오래되었는데도 그와 나눴던 말을 되새기고 그와 갔던 장소를 맴돌고 그때의 감정에 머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 마음을 오늘 이 시간부터 조금씩 내려놓아 보시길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잡으면 괴로움이 되고 놓으면 자유가 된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끝난 인연을 붙잡을수록 우리 삶에 어떤 고통이 반복되고 어떤 관계가 왜곡되어 가는지를 부처님의 또 다른 말씀과 함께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저녁 수행을 마친 후 달빛이 고요히 흐르는 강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끝난 인연을 붙잡을수록 왜 이렇게 더 괴로워지는 것입니까? 그 사람을 생각하며 가슴이 아픈 것도 그를 그리워하는 것도 사랑이 아닌가요? 그런데 왜 그 마음이 저를 병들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불이 꺼진 등잔에 불씨를 불어넣으려 하다가 손가락을 대어본 적이 있는가? 제자는 깜짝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 그 연기가 뜨거워서 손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을 이었습니다. 끝난 인연을 붙잡는 것은 불이 꺼진 등잔에 자꾸만 바람을 불어넣는 것과 같다. 불이 다시 붙을 일은 없고 그대는 점점 더 지치고 다친다. 그러면서도 왜 불이 붙지 않느냐고 스스로를 원망하게 된다. 이 말은 우리가 지금 느끼는 괴로움의 실체를 가장 정확히 드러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이 끝난 인연을 붙잡으며 자존감이 무너지고 자신의 삶 전체가 흔들리는 고통을 겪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셨을지 모릅니다. 자신이 더 잘했다면, 조금 더 이해했더라면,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그 사람과 이어질 수 있었을 텐데 하는 후회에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들. 하지만 그 모든 생각은 지금의 현실을 부정하고 과거의 환상에 머무는 마음이 만들어낸 고통입니다.
불교 경전 법구경에서는 이러한 마음을 집착이라 말하며 이 집착이 곧 괴로움의 뿌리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집착을 끊어내지 않으면 사람은 끊임없이 같은 고통 속을 반복하게 됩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옛 연인을 잊지 못한 채 수행 중에도 마음이 흐트러졌습니다. 심지어 그녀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그는 분노하고 질투하고 스스로를 한없이 초라하게 여겼습니다. 결국 그 마음이 병이 되어 몸도 점점 쇠약해졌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이 집착으로 바뀌는 순간 그것은 칼이 되어 그대 자신을 벤다. 이제는 사랑이 아니라 욕망이 된 것이다. 그대는 그 여인을 잃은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맑음을 잃은 것이다. 이 일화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인연이 끝난 자리에는 더 이상 사랑이 머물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남은 것은 이전의 나를 향한 미련, 되돌릴 수 없는 순간에 대한 환상, 그리고 잃지 않으려는 두려움뿐입니다. 그 마음들을 놓아야 비로소 우리는 다시 나를 바라볼 수 있고 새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그 사람에게 하지 못한 말들이 가슴에 맺혀 있지는 않나요? 그리움이라는 이름으로 지금의 내 일상을 망치고 있지는 않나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놓아야 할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기대고 있던 그대 자신의 허상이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 허상을 놓았을 때 삶에 어떤 평온이 찾아오는지, 그리고 끝난 인연을 잘 보내주는 사람이 어떻게 더 나은 인연을 맞이하게 되는지를 부처님의 일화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아침 공양을 마친 뒤 나무 그늘 아래에서 휴식을 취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다가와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 사람을 보내야 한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겠습니다. 그 사람이 더 이상 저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그 인연이 이미 끝났다는 것도 인정합니다. 그런데 왜 마음은 계속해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될까요? 왜 이렇게 힘이 듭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은 미소를 지으신 뒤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대의 마음이 지금의 공허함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떠난 인연이 채워주던 공간을 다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다는 두려움이 그대를 다시 그 인연으로 향하게 한다. 그러나 빈자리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빈자리에 새로운 자비와 지혜를 드리도록 하여라. 이 말은 단순히 이별의 슬픔을 견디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흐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불교적 통찰의 핵심입니다. 끝난 인연을 붙잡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다시 얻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나 자신을 더 깊이 잃게 됩니다.
우리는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끝난 후에도 자신의 가치를 그 인연 속에 두고 있다면 우리 삶은 점점 더 흐려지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무상이라 말합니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지며 영원한 것은 없다는 가르침입니다. 무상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비로소 우리는 슬픔에서 벗어나고 고통의 흐름을 멈출 수 있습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자신을 떠난 사람을 10년 가까이 가슴에 품고 살았습니다. 그 사람은 결혼을 했고 아이를 낳고 멀리 떠나 더 이상 연락조차 닿지 않았지만 그 수행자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그 사람이 머물러 있었습니다. 수행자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그 사람을 놓고 싶은데 내 마음이 자꾸만 그 사람의 이름을 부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의 외로움을 부르고 있는 것이다. 그 외로움을 다독이지 않는 한 그대는 앞으로 어떤 인연을 만나도 또다시 과거에 머물게 될 것이다. 이 말은 우리가 진정으로 놓아야 하는 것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붙잡고 있던 감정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그리워하는 인연도 실제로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있던 시절의 내 모습, 그 시절의 안정감, 그때 내가 받았던 애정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 인연은 이미 끝난 것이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마음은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놓아야 지혜가 피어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놓음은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도 그 누군가를 떠나보내야 할 타이밍이 찾아왔다면 그 마음을 억지로 끌어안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빈자리를 마주하고 내가 어떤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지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렇게 떠난 인연을 잘 떠나보냈을 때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생기고 그 빈자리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이 들어오는지를 부처님의 또 다른 일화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노을 지는 언덕에 제자들과 함께 앉아 계셨습니다. 그분의 주름진 손 위에 가을 낙엽 하나가 살포시 내려앉았습니다. 한 제자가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요즘 마음이 이상하게 고요합니다. 얼마 전까지는 그 사람을 붙잡고 싶어 미칠 것 같았는데 이제는 그 사람이 없는 자리가 차분하게 느껴집니다. 이게 정말 놓음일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낙엽을 들어 바람에 날려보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바람이 낙엽을 데려가듯 그대의 마음이 그 인연을 고요히 떠나보낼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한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난 것이다.
그리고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놓음은 비움이 아니라 채움의 준비다. 끝난 인연을 잘 떠나보낸 자는 더 단단한 삶을 맞이하게 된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제 마음이 주인인 삶을 살아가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끝난 인연을 잘 떠나보냈을 때 삶은 놀랍도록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첫째, 내 마음의 중심이 상대가 아니라 나로 돌아옵니다. 이전에는 누군가를 향한 애정이 삶의 기준이 되었다면 이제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둘째, 사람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과거에는 외로움을 채워줄 사람을 찾았다면 이제는 함께 있어도 내 평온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 나의 성장을 도와주는 사람을 찾게 됩니다. 셋째, 더 이상 같은 인연에 갇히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마 아실 겁니다. 비슷한 사람에게 반복해서 끌리고 비슷한 실망을 반복하며 같은 후회를 되풀이하는 일. 하지만 한 번 진심으로 끝난 인연을 떠나보내고 나면 그런 패턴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업의 해탈이라고도 말합니다. 내 마음의 흐름이 바뀌면 내가 마주하는 사람의 인연도 바뀐다는 것입니다. 한 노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랑하던 사람과 갑작스러운 이별을 경험한 후 몇 해 동안 아무도 만나지 않고 오직 마음을 닦는 데 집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외로워 보인다고 생각했지만 그 노스님은 늘 평온하고 눈빛은 더욱 맑아졌습니다. 누군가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이제는 그 인연이 그립지 않으십니까? 노스님은 미소를 머금고 말했습니다. 그 인연은 내 안에 연못처럼 고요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물에 빠지지 않고 그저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 내가 얻은 해탈이지요. 여러분, 이 말은 곧 이별을 완전히 잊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인연이 내 삶에 있었던 것을 부정하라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인연이 나를 어떻게 바꾸었는지, 그 이별을 통해 내가 얼마나 자라났는지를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과거를 마주한 채 앞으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그 사람이 떠난 자리에 슬픔만이 남아있다고 느끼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이제 새로운 삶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그대를 지나쳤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 있으라. 그 깨어 있음이 삶의 모든 고통을 다스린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끝난 인연을 보내준 자에게 삶이 어떤 선물을 안겨주는지, 그리고 그 후에 만나는 인연이 얼마나 깊은 의미로 다가오는지를 부처님의 마지막 가르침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깊은 숲속에서 고요히 좌선하고 계셨을 때였습니다. 그 곁을 지나던 한 노수행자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그토록 그리워했던 인연을 놓은 후에야 비로소 제 마음이 얼마나 편안해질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을 향해 기도했던 날보다 그 사람 없이 나를 돌보는 오늘이 더 따뜻합니다. 부처님은 천천히 눈을 뜨시고 노수행자의 눈빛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진정한 인연의 의미를 깨달았다. 떠나야 할 인연을 붙잡지 않고 떠나보내며 감사할 수 있는 사람만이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수 있다. 비운 그릇에 맑은 물이 다시 담기듯이 말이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6갈래의 이야기는 결국 한 방향을 가리킵니다. 놓아야 할 인연은 어떤 이유든 이미 끝이 난 인연입니다. 그 인연을 다시 붙잡으려 하면 그 끝에 남은 건 후회, 자책, 그리고 자기 상처뿐입니다. 그 사람은 변했고 상황도 달라졌으며 여러분의 마음조차 그때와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붙잡는 것이 아니라 고요히 놓아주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떠난 자를 향한 그리움이 그대를 망치게 할 것이다. 그러나 떠난 자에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은 그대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오늘 방송에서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끝난 인연은 흐르는 강물처럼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붙잡으려 애쓸수록 내 마음만 더 깊이 상처받습니다. 둘째, 그 인연을 붙잡고 있는 이유는 그 사람 자체가 아닌 그와 함께했던 감정과 기억에 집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붙잡을수록 자존감은 무너지고 삶의 중심이 흔들립니다. 반면 놓으면 비로소 마음은 다시 평온을 찾게 됩니다. 넷째, 인연을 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온전히 기억 속에 받아들이고 감사로 보내주는 것입니다. 다섯째, 그렇게 보내준 인연은 우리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이후에 만나는 사람을 더 깊이 있게 사랑할 수 있는 준비가 됩니다. 마지막 여섯째, 놓는 그 순간부터 비로소 삶은 다시 열리고 우리는 더 맑은 인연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도 누군가를 잊지 못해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그 사람을 계속해서 생각하며 자신을 자책하고 계신가요? 이제 그 손을 조금씩 펴보시길 바랍니다. 꽉 쥐었던 손을 펴면 그 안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제는 새로운 무엇이든 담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인연을 보내지 못하면 다음 인연은 그 문 앞에서 기다리다 슬며시 돌아설 것이다. 이제는 여러분의 문을 다시 열 시간입니다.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 마음속에 작지만 단단한 위안이 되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인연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 그 인연을 놓지 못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조용히 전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고 진짜 내 마음을 지켜줄 인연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평온이었습니다.